예, 이거 아우디 A8 차량인데, A8 차량인데 에어 서스펜션 경고등이 들어오면서 쭉 차가 이렇게 조수석이 주저앉았어요. 운전석은 이런데 보면 차가 전체적으로 예, 조수석 쪽으로 주저앉아 가지고 차 끼우뚱해져 있어요. 한테 말씀드리고, 예, 지금 이게 에어 서스펜션 경고등이 들어와서 들어온 차량이에요. 예, 손님한테 말씀드리고 이거는 쪽 조수석 쇼바 교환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교환해 보겠습니다. 네. 예, <clears throat> 이제 이쪽 조수석 쇼바 탈착했습니다. 네. 이게 지금 탈착한 쇼바예요. 이거는 신품, 정품은 너무 비싸서 재생 신품으로, 예, 재생한 거, 예, 탈착한 거, 재생한 걸로 끼워도 그냥 요즘에 잘 좋습니다. 국내에서 재생한 거에서 AS도 잘 되고 퀄리티도 굉장히 좋습니다. 교환해서 또 한번 leveling 한번 확인해 보고 이상 없으면 시운전도 한번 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 예, 지금 이제 쇼바 다 바꿨어요. 네. 쇼바 다 바꾸고 나머지 이제 조립해서 leveling 보고 이상 있나 없나 확인해보고 이상 없으면 시운전 한번 해보고 최종적으로 해서 확인해보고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 예, 지금 다 조립하고 시운전 중입니다. 시운전 중인데 노면이 이렇게 안 좋고 이런데 지나가도 예, 차 쿠션도 좋고 방지턱 한번 넘어보겠습니다. 예, 뭐 잡소리도 안 납니다. 예.
그럼 들어가서 leveling 한번 보고 좌우 편차가 있나 확인해보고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. 예, 지금 이제 시운전하고 왔는데 차고 잘 올라옵니다. 예, 이대로 마무리해서 출고하겠습니다. 네.